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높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높게 잡으면 의미가 없고, 자, 정확한 타점을 잘 잡고 들어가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오늘장 코스피 코스닥 후반에 다 말아 내려갔더라고요. 예, 아쉽게도 요즘 참 수익 내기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 도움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좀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한 종목을 좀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야 다음 영상을 제가 제작하는데 큰 힘을 좀 얻을 것 같아요. 자, 추천주 힌트는 이렇습니다. 자, 두산 로보틱스가 이제 상장 속도를 내고 있고, 내달 예비 이제 심사가 청구가 되는데, 그럼으로써 모멘텀이 한 가지 더 형성이 되는 부분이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정부가 5월달, 6월달 로봇 정책이 발표될 예정인데, 첨단 로봇 산업 전략 10이라고 발표될 예정이에요. 그 점도 모멘텀이 두 번째로 형성되고, 세 번째로는 미국 텍사스에서 법인을 좀 설립하면서 협동 로봇 시장을 진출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삼성이랑 LG가 미래 먹거리로 로봇에 지금 꽂혔는데 그만큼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미국에서 오토메이트가 이제 개최가 되는데 한국관이 최초로 참가하는데 이 기업이 오토메이트도 좀 참여를 한다. 그럼으로써 이제 신모델이라든지 신기술을 좀 공개를 하겠죠. 그럼으로써 모멘텀이 또다시 좀 형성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주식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사야 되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자, 먼저 이제 본론으로 본격적인 이제 종목을 공개해드리기 전에 먼저 기존에 올랐던 종목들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상승률이 얼마 정도 좀 나왔는지 제가 설명했던 종목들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보고요. 그리고 혼자 하시기 좀 버거우신 분들, 그런 분들 좀 문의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주식이 난 처음이고 좀 왕초보인 분들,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유지하고 있거나 손실 중인 분들, 내가 사면 항상 내려가고 팔면 올라간다고 느끼시는 분들, 패가망신할까봐 다 잃을까봐 좀 두렵다, 혹은 꾸준하게 수익을 맛보고 싶은 분들, 그러신 분들 위주로 100% 무료니까 네, 위에 상단에 배너에 있는 010-2706-7594, 네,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핸드폰 번호가 좀 부담스럽다, 네, 그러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 눌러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어요. 마이너스로 계속 지속적으로 눌리고 있는 종목들 상담받고 싶다, 네, 그러신 분들도 연락 주시고요. 당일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고충이 좀 있는 분들, 그리고 좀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수익 보고 싶은 분들, 네, 그런 분들 이제 연락 주시면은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일전에 나갔던 종목 상승률이 어떻게 이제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에코프로입니다. 밑에 하단에 보면은 4월 17일 날 종목 안내를 해드렸고, 지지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전고가 부분까지 오를 수 있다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올라왔죠. 60만원대가 80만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약 30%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 네, 이것 역시 먼저 연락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가 나갔기 때문에 큰 수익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답니다, 여러분들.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예, 수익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 100% 무료니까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EM플러스라는 종목인데요. 이건 역시 여기 강조했던 부분 보이죠? 13,000원 이하로 내려오면 사라고 이렇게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4월 19일 6시 영상입니다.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13,000원 부분까지 이렇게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나서 요 부분까지 단 2거래일 만에 플러스 28% 정도 급등을 보였고요. 이것 역시 연락 주신 분들 수익을 봤다 못 봤다? 봤습니다. 아무리 경기 침체, 부채 한도 이런 걸 논해도 결국에는 수익을 봅니다. 네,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을 봐요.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한주 라이트 메탈입니다. 4월 17일 날 영상을 제가 4시 33분에 찍었었고, 이것 역시 거래량을 동반하고 장대 양봉을 형성할 수 있다. 단 눌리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지 라인을 좀 봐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어떻게 됐나 볼까요? 이때였습니다. 쭉 눌리고 나서 지지 구간 형성하면서 그 다음에 거래량을 동반해서 강한 흐름이 나왔었죠. 이때 20% 이상 올랐습니다. 이것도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수익을 봤다 못 봤다? 봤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연락 주시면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추천주예요. 네, 누로메카라는 추천주고 오래 기다렸어요, 여러분들. 코드명은 348340이고요. 로봇주입니다. 자, 오늘 테마가 자동차 부품이나 자율주행, 그래핀, 2차전지, 전기차 부품, 엔터, 배터리, 화장품, 수소차, 알루미늄 이렇게 강세를 보였어요. 자, 그럼에도 이제 모멘텀을 보면은 지금 이거 사진은 이제 미국 법인 내부 사진이에요. 내부 사진. 누로메카가 공개한 내부 사진이고, 지금 현재 미국 법인을 좀 설립해서 앞으로 글로벌하게 북미 시장을 좀 나가겠다라고 좀 포부를 밝혔고, 지금 뉴로메카는 베트남에 이어서 중국, 이번에 세 번째 미국까지 좀 거점을 법인으로 좀 개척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파이프라인을 좀 발굴하면서 고객 관리도 하면서 AS 센터로 좀 마련한다라고 포부를 밝혔어요. 자, 요거 보면은 잘 안 되는 AS 받을 분들은 미국에서 이쪽으로 와서 AS를 받거나 고객 관리 파이프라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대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뛰어난 기술력과 이제 가격 경쟁력을 좀 갖춘 우리 로봇은 북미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지금 갖추고 있고, 한국에서도 검증된 자동화 솔루션 중심으로 로봇 메이커로 자리매김을 하겠다라고 좀 밝혔었고, 그리고 나서 정부가 지금 5월에서 6월 달에 발표를 하는데 4월 27일 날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서 그러면서 로봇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반등을 보였어요. 그러므로 5월 6일 날도 발표를 하면서 반등 보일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현재 소강 상태 보이고 있고 모멘텀이 재부각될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미국 오토메이트 한국관이 처음으로 최초로 좀 참여를 하는데, 지금 유럽 기업들도 대다수로 600개의 기업들이 참여를 합니다. 그리고 뉴로메카를 선두로 뉴로메카도 참여를 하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참여를 하고, 그리고 RS 오토메이션도 참여를 하고, 9개의 기업들이 좀 참여를 하고요. 그리고 이 오토메이트는 1977년부터 시작을 했고, 지속적으로 이제 박람회가 자동화 기술을 위해서 신기술, 신모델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지금 개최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이 처음으로 부스를 처음으로 좀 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모멘텀은 두산 로보틱스가 6월 달에 예비심사를 좀 청구를 하는데 10월 달까지 상장 절차를 좀 마무리할 예정이고 몸값이 2조가 넘어갈 것이란 전망이에요. 그럼으로써 매출도 22% 증가하고 올해 30%가 목표라고 하기 때문에 이건 역시 모멘텀으로 좀 작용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면은 자, 차트입니다. 뉴로메카 차트고요. 지금 1월 달에 10,000원 부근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요. 2만원대, 25,000원대, 그리고 단기 이평선을 돌파하고 지금 개정안 통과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주봉으로 넘어가면은 아까는 일봉이고요. 이거는 주봉입니다. 자, 주봉으로 넘어가도 1월 달에 10,000원 정도 형성하다가 지속적으로 계단식 상승을 좀 보여주다가, 그리고 나서 3월 달에 50,900원 찍고 나서, 그리고 나서 쭉 눌렸다가 소강 상태를 보이고 나서 아까 얘기했듯이 개정안 발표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반등을 보이고 있어요. 투심이, 투자 심리가 좀 개척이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동안 눌렸을 때까지만 해도 지속적으로 빠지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불안감이 좀 야기가 되다가 지금은 투심이 많이 개척된 상황에서 좀 N자형 반등이 보이죠.
N자형으로 이렇게 반등을 좀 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다만 매수 타점을 잘 잡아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삼성전자라고 해도 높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높게 잡으면 의미가 없고 정확한 타점을 잘 잡고 들어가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단타가 아닌 이상은 비중을 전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비중을 좀 나눠서 분할 매수로 접근을 좀 해야 된다는 점도 좀 중요하겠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저를 좀 구독을 먼저 해주고 연락을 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수가랑 매도가를 알려드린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미리 상단에 010-2706-7594, 이 번호로 연락 주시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핸드폰 번호 공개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그러신 분들은 이쪽으로 카카오톡 아이디랑 아이디 친구 추가 눌러서 그 다음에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앞서 이제 에코프로나 이제 한주 라이트메탈, EM플러스 그 종목들처럼 20% 정도, 30% 정도 수익을 맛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매 전략 알려드리니까 꼭 연락 주시면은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혼자 하기 버거우신 분들 많이 연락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두 번 말고 한 번만 눌러야 됩니다. 두 번 누르면은 취소돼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고, 자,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